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북 진천으로 출장을 나왔습니다. 일단은 입식 지게차에는 아, 오토 센서, 이제 초음파 센서죠. 그 이제 이 채널 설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이제 좌식 지게차에는 삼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앞에 포크 지게바를 볼 수 있도록 이제 설치를 할 거고요. 거기에 이제 삼 채널 데드라인까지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자, 입식 지게차 이 채널 초음파 센서 설치가 끝났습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렇게 좌우측에 초음파 센서를 설치를 했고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본체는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하실 수 있게 이 위치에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그리고 스피커는 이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외부로 돌출은 안 돼 있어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그리고 뭐 센서든 본체든 다 완전 방수이기 때문에 비 맞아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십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제 좌식 지게차 이제 작업하러 갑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입식 지게차 오토 센서 이 채널 작업 끝내고 이 디젤 좌식 지게차에 삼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블랙박스 설치하고 그리고 삼 채널 데드라인 이제 설치하러 왔습니다. 카메라는 요 위쪽에 하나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지게바를 볼 수 있도록 요 아래쪽에 이 옆쪽에 이제 설치될 예정입니다. 설치할 제품은 이제 쿼드뷰 Plus BSD 라는 모델이고요. 에이아이 카메라 중에서 가장 최신 제품입니다. 자, 데드라인은 고출력입니다. 삼십 와트고요. 뭐 십이 볼트부터 팔십 볼트까지 다 대응이 되는 제품이에요. 저가형은 고전력이 나오는 전기지게차에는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꼭 이런 제품을 꼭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 카메라는 이제 이 업체에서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 카메라 케이스 제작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카메라 보호 케이스까지 잘 설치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지금 데드라인 삼 채널 고출력이고요. 삼십 와트예요. 십이 볼트부터 팔십 볼트까지 커버가 되는 제품입니다. 이제 좌우측 그리고 후방 쪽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제 안전 구획을 이제 설정을 하고요. 그 삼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블랙박스. 자, 카메라 케이스 잘 부착해서 이렇게 위쪽에 하나, 그리고 지게발 양쪽에 자, 이렇게 설치를 하면 이 지게발을 볼 수가 있어요. 짐을 많이 실어도. 그래서 이렇게 설치 의뢰를 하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작업 중입니다.
자, 지게차 데드라인 고출력 삼 채널 이렇게 설치해서 안전구획 지정을 해드렸고요. 이제 카메라 설치된 거 이제 보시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한국어 멘트가 나오는 모델로 바뀌었어요.
조심하세요.
최신 제품입니다. 쿼드뷰 Plus BSD 모델이고요.
조심하세요.
사람이 감지가 되면 이렇게 빨간 체크박스, 그리고 이제 조심하세요 안내 멘트를 하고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볼륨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게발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좌우에 설치해드린 카메라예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작업 잘 끝내고 저희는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